안녕. 우리는 우리 고장을 같이 여행할 길라. 난 아티라고 해. 우리 고장 수원을 여행해보자. 하늘에서 본 수원은 어떤 모습일까? 우리 같이 하늘 위를 날아가 보자. 멀리서 보는데도 거대한 저 건물들은 뭐지? 오, 수원의 자랑, 수원 화성이다. 한번 구경해볼까? 오래된 건물인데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네. 지을 때부터 그 시대 과학기술을 모두 동원해 올린 완벽한 성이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하지. 2002년을 빛낸 경기장이 여기구나. 아직도 멋지고 웅장하다. 정조대왕을 재현해 역사를 만나볼 수 있는 수원 화성문화제는 화려하고 웅장한 축제를 대표하지. 너무 멋져! 이 수려한 산은 어디야? 왕건이 백제를 평정하고 광교라고 이름 지었다는 유명한 산, 광교산이야. 경기도의 중심, 경기도청이 바로 여기 수원에 있네.
우리 수원은 역사와 문화, 현대가 공존하는 멋진 곳이구나. 세계적인 문화유산과 참신한 현대문화가 잘 어우러져 있는 곳이야. 더 멋진 수원을 빨리 만나러 가보자.